야, 우리 방학 때 어디로 놀러 갈래? 산? 아니면 바다?
여름이니깐 시원한 바다 어때?
완전 좋지. 또 바다 하면 시원한 파도가 치는 부산의 해운대가 진리 아니가.
근데 해운대는 사람이 너무 많지 않을까? 몇 명이나 오려나?
SKT 해운대 피서 객수를 집계했는데 작년 여름에는 해운대에 405만 9,586명의 피서객이 왔었대.
헐, 대박! 해수욕장에 번호표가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알았지?
그건 바로 SKT의 빅데이터 수집 및 분석 기술 덕분이란다.
교수님!
교수님!
여기를 보렴. SKT는 전파맵을 만들어 핸드폰이 잡는 주변 기지국 신호의 세기를 측정하는 P셀 방식을 활용해 피서객 숫자를 집계했단다. P셀 방식은 중계기까지 전파맵에 포함시키기 때문에 정확도를 높일 수 있지. 이렇게 계산한 특정 지역 내 휴대폰 숫자와 이동통신 시장 점유율, 핸드폰 전원 오프 비율들을 역산해 유동인구를 추산한 것이란다. 이를 통해 해운대는 오후 2시, 3시에 사람이 가장 적었고 저녁 7시, 8시 사이에 가장 많다는 재미있는 결과도 알 수 있었단다.
우와, 그러면 해운대는 저녁보다는 이른 오후에 더 쾌적하게 즐길 수 있겠네요.
빅데이터 덕분에 여행도 스마트하게 즐길 수 있겠어요.
맞아. 이러한 데이터들이 모이고 모여 빅데이터가 되면 앞으로는 일정 공간 내에 사람의 수를 더욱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될 거란다. 그럼 대중교통 수요 분석 등에도 이용될 수 있겠지. 빅데이터는 계속 계속 축적되고 있어. 이제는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더 중요할 때지. 그럼 고객 주문 빅데이터를 분석해 고객들이 원하는 맛있는 피자를 만들 수도 있겠네요. 그거 좋은 생각이네요.
우와, 아저씨, 다음에 꼭 먹으러 올게요.